지 이거 먹어볼까요? 와! 오 우리 <목소리> 중국의 린시, 여기 라인이 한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. 음. 밀가루로 만들었는데 식감이 신기해. 보기가 중국에서 엄청 유명한 간식이에요. 이거는 약간 뿌셔부셔 간식은 맛이 아 다를 수가 있어. 같이 먹어봅시다. 이거 엄마 먹어봤어. 엄청 신기해. 먹으면 끝이 없는 맛이야. 이거 세 가지 맛이야. 이거는 사천 맛, 닭고기 맛, 어. 소고기 맛. 나는 이거. 난 닭고기 먹을게. 어때? 와 이거 역대급으로 맛있다. 진짜. 진짜 맛있어. 꼭 먹어봐. 안 매워. 와! 해야 너무 맛있다. 이것도 밀가루로 만든 거예요? 응. 어? 이맛이안 먹어봤지? 네. 한번 더. 근데 좀 짜다. 응. 근데 좀 짜. 근데 맛있어. 너무 잘 자라고. 이건 내가 집에 가져갈 거야. <laughs> 이거 叫魔芋爽 건야 가루로 만들었는데. 네. 고소하면서 매운맛. 쉬 쉬면서 매운맛. 마라. 신기하다. 이거. 오, 신기해. 고기 같아. 오, 냄새 왜 나? 향은 좀 엄청 좋아. 너무 맛있는데. 음, 매워. 햄버리가 너무 매워. 미수야 이래. 치즈 맛, 양고치 맛, 고기 맛. 네. <laughs> 와, 무섭다. 와, 진짜, 진짜 맛있다. 식감은 A, S, M, R.